연말연시를 맞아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따뜻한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대통령 직속 헌법 자문기구인 민주평통과 의료기관이 두 손을 맞잡은 상황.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난주 수요일 진도읍 전남병원 민주평통 위원들이 각 읍면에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어르신 삼십여 명에게 영양제와 무료 식사를 제공하고 달력과 화장지 등을 전달한 상황. 고령층이 증가하는 지역 특성을 고려해 기관들이 협력 관계를 구축한 것입니다. 이날 제이십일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진도군 협의회와 의료법인 남우의료재단은 취약계층 영양 개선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상황.
다시 한번 전남병원 화이팅! 잘했어요. 하트 날려주세요.
현재 병원과 노인전문요양병원, 장례식장을 운영 중인 남우의료재단은 앞으로 취약계층에 대한 신속한 진료 서비스 제공합니다.
이번 연말이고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가 됐었을 때 민주평통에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 진도의 어떤 이런 단체라든가 이런 데에서 어 뭐 저희들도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과 그런 도움을 많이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계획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 의료복지 중심 시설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남우의료재단. 현재까지 농어촌공사, 농촌지도자협의회, 상이군경협의회, 진도로타리클럽, 대호건설, 앵무리 진도그린태양광주민협동조합 등과 업무 협약을 맺고 다양한 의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상황. 한반도 평화 통일은 물론 지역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하는 민주평통 진도군협의회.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제이티비 뉴스였습니다.